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재생 목록 AU예요. AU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이죠. 네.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30번 내지 50번 읽으시고요. 그리고 나면 한국말로 요약해 놓으시고 줄줄 할 수 있습니다. 유창하게 할 때까지 연습을 해보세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AU보다 조금 더 레벨이 높은 거 찾으시는 분들은 BU로 가시면 되는데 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는 100명이 클릭한다 그러면 98명 정도는 AU에 머무르셔야 합니다. 너무 높은 거 가지 마세요. 네, 볼게요. 그러니까 특히 영어에 아무리 옛날에 잘했어도 처음 하신다. 학교 다닐 때 100점 맞았다 하더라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AU를 꼭 하세요. BU로 처음부터 하다가 그만두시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본인이 할 때 살짝 쉬운 거를 하셔야지 됩니다. 쉽지도 않아요. 이거 할 때. 그죠? 네. Honey 그러면 자기야, 여보가 됩니다. Honey 부르는 말이니까 호격, 커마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불러야지 친절합니다. Honey 하고 되죠. Are you going to? you가 주어죠. 당신은 ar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will이죠. 당신은 곧 떠날 겁니까? 곧 출발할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Leave, leave, 떠나다, 출발하다. 살다는 live, live. 떠나다는 leave, leave. 살짝 길죠. 단모음, 장모음인데 live, live, leave, leave, leave. 약간 그 차이예요. 네, 그래서 곧 떠날 겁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요. 나는 am packing. pack은요, 짐을 꾸리다, 짐을 싸다. ming니까 싸고 있어요. 내 가방을 지금 싸고 있습니다. 꾸리고 있습니다. 가 돼요. Did you? 당신은 대구를 위한 표를 샀습니까? 대구 갈 표 사놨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 Did you? 국외음화, 부드러운 발음이 됩니다. Did you 아니고 did you. 북한은 did you 해요. 네, did you? Did you가 맞죠? Did you? 북한에는 국외음화가 없어요. 그래서 미다디 이렇게 하죠. 한국말은 미다지. 한국말도 국외음화가 있고 영어도 국외음화가 있어요. 그래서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 미다디 하지 않고 미다지. 해도디 하지 않고 해도지. 굳이 갈 거니? 할 때 굳이 아니고 굳이 이렇게 되죠. 이거 요즘 굳이로 쓰는 분 많아가지고 제가 좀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굳이로 그냥 진짜 네티즌 중에 거의 70%는 굳이를 씁니다. 그래서 볼 때마다 열받는데 점점 이제 막 뭐죠? 표준말이 없어지고 막 엉망이 뭐 되는 거예요. 미다지, 해도지, 굳이처럼 국외음화가 한국말에 있고 영어에 있는데 북한말에는 없어요. 북한은 미다디, 해도디, 구디예요. 그래서 우리랑 많이 다릅니다. 네, 그래서 당신은 대구를 위한 표를 사놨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Not yet. 아직 안 샀다. Not yet은 뭐의 줄임말이에요? I did죠? did로 물어봐서 did not buy it yet이죠. 아직 안 샀다. Not yet만 써넣어도 다 알아보니까 똑같은 거니까 네. Buy the ticket for 대구 yet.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예요. 아직 안 샀거든요. I will 해주는 말이죠. 내가 그것을 할 거예요. Do that은 뭘 가리켜요? Buy a ticket이죠. At the station.
역에서, 정거장에서, 그 역에서, 기차역에서 살 겁니다. 그랬어요. Why don't you? 뭐뭐 하지 그래. 죠. 그대로 해석하면 왜 당신은 하지 않느냐? 이 말은 왜 안 해? 해! 이 얘기예요. 그래서 뭐뭐 하지 그래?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뭐 해라 그러면은 그냥 좀 약간 명령식으로 들릴까봐 부드러운 명령이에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이 말이죠. 인터넷으로 그것을 사지 그래? 라고 물어본 거예요. 네, 그렇게 권유한 거죠. 뭐죠? 이게 의문사죠. 의문사. 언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가요. 그래서 why don't you buy it online? 아니고 why don't you buy it online? 하고 끝이 내려갑니다. You can save some time. Save는 절약하다. 조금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그래서 뭐 표 사려고 어디 가서 막 표 파는 데가 어디지 하고 기계 가가지고 뭐 또 한참 쳐다보고 이거보다는 온라인으로 사면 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통 온라인으로 사면 좀 더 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약하는 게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은 조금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Some, 조금의가 되는 거죠. A little time이죠. A little하고 같죠. 네. Save는 여기서 뭐 저축하다보다 절약하다, 아끼다가 됩니다. Okay, I will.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자, I will 다음에 생략한 건 buy it online이죠. 예, 그래서 온라인으로 살게요. That's a good idea. 그것은 좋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왜 생각 못했지? 온라인으로도 살 수 있는데, 그죠? That's a good idea. Good idea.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 넘어가셔서 30번 내지 50번 신나게 읽다 보면 한국말 보시면 줄줄줄 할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